HP 옴니 데스크탑 에이아이 피씨. 신뢰할 수 있는 기술과 내장형 에이아이가 만나 가장 까다로운 일상 업무도 손쉽게 처리하세요. 세련된 wood and black 디자인, 편의를 위한 세심한 설계, 효율적인 설계로 뛰어난 내구성과 성능, 뛰어난 포트 접근성, 포트 전면부 위치. 일. 깔끔하고 세련된 wood and black dark wood 컬러. 이. 강력한 확장성, 유에스비 포트 유에스비-C 타입 포트. 삼. 더 작아진 크기, 더 향상된 성능. 사. 이백삼십 개 이상의 테스트, 강력한 내구성 제공. 스마트한 공간 사용. 작아진 사이즈로 더 넓어진 여유. 작지만 강력한 존재감. 어디든 어울리는 스마트한 디자인. 데스크탑의 깊이가 에이포 가로 길이보다 약간 큽니다. 최신 기술로 무장한 인텔 유 파이브 이백이십오 프로세서, 인텔 코어 울트라 씨피유를 탑재하여 높은 십삼 티오피에스 성능을 자랑합니다. 빠른 속도와 뛰어난 성능으로 모든 작업을 손쉽게 해결하세요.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 칠백삼십, 미디어와 디스플레이 기능 향상으로 별도의 외장 그래픽 없이도 프리미엄 유에이치디 콘텐츠를 끊김없이 자유롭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선명한 비주얼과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내장 그래픽 솔루션, 천팔십 피 최대 해상도, 이백사십 헤르츠 최대 재생률, 와이파이 육 이 플러스 블루투스 오 점 삼, 와이파이 육 이는 한 단계 진화한 무선 연결 기술이며 차세대 하드웨어를 위한 핵심 기능입니다. 와이파이 육 및 와이파이 육 이의 혁신을 확장하여 더 빠른 속도로 키보드, 마우스, 헤드셋 등 주변 기기를 선 없이 편하게 무선으로 연결하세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오 램 팔 기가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용량으로 제공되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는 뛰어난 성능으로 끊김없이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전송률, 빨라진 속도와 전력 효율성, 듀얼 모니터 지원으로 더 넓고 편리한 작업, 듀얼 모니터 지원 포트가 장착되어 있어 더욱 넓은 디스플레이 확보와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양하고 편리한 입출력 인터페이스, 십 지비피에스 Type-C 및 Type-A 유에스비 포트를 전면에 탑재하여 더욱 편리한 사용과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일. 파워 버튼. 이. 오디오 콤보 잭. 삼. 유에스비 Type-A 오 지비피에스. 사. 유에스비 Type-A 십 지비피에스. 오. 유에스비 Type-C 십 지비피에스. 육. 유에스비 Type-C 오 지비피에스. 블랙, 유에스비 이 점 영 Type-A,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알제이 사십오, 디스플레이 포트 일 점 사 에이, 오디오 잭.